합니다.
막 자는.
내려갈 때는 확 내려간다.
우와. 놀이기구다.
Xuống nhìn thấy ớn rồi ha.
아니, 오른쪽에 있다 그랬는데 아까 올라갈 때 왼쪽에 있다 그랬어.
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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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i. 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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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i. Xuống nhìn thấy chóng mặt hơn chứ chị.
어,
Đó, thấy không kìa? Đó, ông Phật nãy đó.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악산은 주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인 양양 오색리 방향을 남설악, 인제 백담사 방향인 서쪽을 내설악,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설악이라 합니다. 외설악에는 깔끔한 모습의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신흥사는 물론 북쪽으로는 저항령 및 울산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봄에는 진달래, 여름엔 신록, 가을엔 단풍, 겨울엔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 종의 희귀식물과 산양을 비롯한 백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La vàng.
안녕히 가십시오.
저기 불상 보이지? 불상.